신규 클래스 어쌔신. 다시 한번 좀 느껴지는 거는 참 여자 캐릭터, 여성 캐릭터의 그게 굉장해. 어느 하나 작은 게 없어. 취향 확실하십니다. 예, 개인적으로 또 참 좋아하는데요. 예. 넘어갈게요. 신규 클래스 어쌔신이 추가가 됐어요. 예, 어쌔신 추가가 됐고, 어쌔신 같은 경우에는 이게 폭딜 캐릭터야. 스킬이 이제 다 빠지면은 거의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데, 이 스킬 있는 동안에는 기존에 있는 버서커하고 비교했을 때 M 소비가 엄청나게 많이 나가요. 그러니까 M 소비가 한 1.2, 3배 정도 빠진다고 쳐도 폭딜이 한 1.23배 정도 더 올라가, 딜이. 클래스 변경 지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상점에서 클래스 변경 이 버튼 누르시면 버서커에서 어쌔신 변경이 가능합니다. 다음 단계 버튼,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인벤토리에 어떤 무기든 상관없어요. 제가 뭐 여기 지팡이가 됐든 간에 뭐가 됐든 간에 어떤 무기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25장. 일단 25장이 필요해요. 이 25장은 어디서 구하느냐? 무기 변경할 때 뭐 스텝업에서 55,000원에 이렇게 구매하시면은 장수를 좀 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음 단계. 여기서 그냥 변경하시면 안 돼요. 형님 동생분들, 저희 시청자분들 절대로 절대로 여기서 그냥 버튼 눌러갖고 변경하시면 안 돼요. 추가하기 버튼을 누르셔야 됩니다. 추가하기 버튼을 누르지 않을 경우에는 변경하지 않은 스킬은 삭제됩니다. 기본 스킬만 넘어가요. 완전 잘못되는 거거든요. 예. 여기서 변경 스킬들이 전부 다 바뀌고요. 그리고 희귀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모든 스킬들을 다 바꿔줘야 됩니다. 개수가 16개로 뜨죠? 영웅에서 이렇게 다 바꿔줘야 됩니다. 전설 스킬에서 진짜 많이 들어가요. 전설 스킬이 80개가 들어갑니다. 영웅 스킬 3개까지 진행했을 때 76장, 희귀 스킬만 존재할 경우에는 16장. 그럼 클래스 체인지 비용이 무기 하나 포함해서 대충 한 11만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여기서 영웅 스킬 바꾸고 그 다음에 전설 스킬 바꿔버리면 클래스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어쌔신이 됐습니다. 형님 동생분들. 어쌔신인데 와, 다 5% 돼 있어요. 모든 장비가 해제되면 당황하지 마세요. 저 당황한 티 안 났죠? 모든 장비들을 장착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섀도우 블레이드, 처형시, 오, 처형시 적을 관통해서 적 후방에 그림자 분신을 출현시켜 380의 피해를 줍니다.
아, 이거! 이거! 알았어, 씨. 빠르게 회전하면서 적들을 배연해서 이거야? Furious Dagger. 냉철한 출혈 적중 확률이 증가합니다. 적을 출혈 상태로 만듭니다. 순간적으로 접근해서 350의 피해를 줍니다. 적이 약점을 파고들어 체크메이트. 이거 되게 센 스킬들이 좀 많나 보다. 뭐야? 야, 이거 기본 스킬만, 와, 뭐야? 이러다가 전투하다가 눌러. 내가 보이냐? 보여? 일단 타겟팅을 못하게 만들어버리겠는데? 자, 이거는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게, 데미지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맞죠? 예. 스킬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시원하게 전설 스킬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릭 클릭하고요. 헤븐스톰 스킬을 자동으로 못 끄나 이걸? 뭐야? 야, 테라몬드 시세가 올랐니? 어이씨, 이거, 아이 뭐야? 야이씨! 항상 변하지 않는 이 레파토리 진짜 돌아버리겠다. 어? 와, 진짜 1년 365일 변하질 않는다. 자, 때려보자. 이게 신화 스킬이야. 봤어 방금 전에? 아이씨, 너무 빠르지? 달려가는구나. 은신 쓰면서 앞으로 가는데? 버텨봐. 어제는 못 버텼거든? 아, 딜 많이 올랐다. 근데 버서커보다 훨씬 딜이 조금 더 올라가긴 했어. 어젠 기스를 내기 힘들었거든, 살짝. 자, 가볼까? 자, 힐 최대한 버텨보고. 뭐지? 왜 아까랑 다르지? 왜 검이 이쑤시개 됐냐? 아, 왜 검이 이쑤시개가 됐지? 침묵. 갑자기 폭딜 뭐지?
중간에 그 DK potion 들어가면 캐시 물약 못 먹지 않습니까? 그때 말리는 겁니다.
아, 그때 말리는 거야? 이런 느낌 어때? 어제랑 느낌.
그러니까 캐시 물약 못 먹는 게 완전 사기입니다.
아, 2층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와, 뭐야? 사냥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해. 아, 스킬이 있을 때만 나쁘지 않아. 자, go go. 캐시 물약 먹고 전설 스킬 들어가고 스턴 안 들어갔고. 몸빵은 똑같아. 몸빵은 똑같은데 딜이 말이 안 되는 거야. <laughs> 그냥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그냥 폭딜 받고 죽어버리네. 상대방이 피다는 게 정신을 못 차려.